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수요일, 수요일 오전 예배 시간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. 오늘은 시편 십이 편입니다. 사, 육, 칠, 팔 절을 함께 읽어보십니다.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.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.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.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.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. 지금 온 세계에 말로 거짓으로 진실을 가리는 자들이 차고 넘칩니다. 그렇게 되면 경건한 사람들이 끊어지며 충성된 자들이 없어집니다. 일 절 말씀이죠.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. 코로나십구가 교회에서만 감염되는 것입니까? 교회에서는 아주 예배드리는 숫자를 제한합니다. 그런데 지하철, 버스, 그리고 관공서 가보십시오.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. 어디 뭐 이 미터를 지켜요? 하루 종일 같이 있습니다. 교회에서는 잠시 마스크 쓰고 예배를 드릴 뿐입니다. 소그룹 성경 공부 안 된다 그럽니다. 그러면서 자신들은 날마다 회의합니다. 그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코로나십구를 일으키는 코로나 바이러스, 사스 투 코로나 바이러스, 바이러스는 이게 지능형이라서 기독교인에게만 전파하는 그렇게 디자인된 바이러스인가? 교회에선 감염이 되고 지하철과 버스에선 감염이 안 된다. 앞뒤가 안 맞잖아요. 교회 안 다닐지라도 이거 얘기해야죠. 이거 지적해야 됩니다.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그러면 나는 교회 안 다니지만 왜 교회에서만 바이러스 감염된다고 그러느냐? 지하철 버스 다 못하게 해야지. 지하철 버스, 지하철 그 한 칸에 이십 명 이상 타지 말라고 그래야지. 열 명 이상 타지 말라고 해야지. 어, 그렇게 해, 말해야 되잖아요. 다 불순한 의도가 있는 거죠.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합니다. 불순한 것이 섞이지 않았습니다. 출애굽 때에도 함께 따라온 허다한 잡족들이 계속 광야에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.
이 세상에 비열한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앉아서 호가호위합니다. 아, 저는 아, 우리나라 사법부에 정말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막 속이 뒤틀려요. 그러니까는 악인들이 악인들이 날뜁니다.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엘에이치공사에서요. 그 흐지부지 될 겁니다. 엘에이치공사 조사하는 거예요. 벌써 흐지부지 하고 있잖아요. 흐지부지 합니다. 왜요? 그 뒤에 누가 뒤에 악인들이, 비열한 자들이 앉아있기 때문입니다. 한국은 지금 가치관이 뒤집힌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 결과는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는 결과가 나타날까 두렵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안 그러면 우리들의 후손들은 비열한 사람들에 의해서 눌리고 탄식하며 살까 두렵습니다. 기도하시죠. 아버지 하나님, 이 땅을 지켜주시옵소서. 이 땅을 지켜주시옵소서. 비열한 자들이 높은 자리에 앉지 못하도록, 악인들이 날뛰지 못하도록 이 땅을 지켜주시옵소서. 순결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백성의 내면이 재구조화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